자, 요 문제는 친구들 교과서의 수행과제 문제예요. 근데 어 그냥 하라는 대로 해요. 자, 십육 애비가 아 몰라. 쭉 가요. 어? 처음 기억 상태를 피 영이래요. 그 다음 T개월 후 기억 상태를 P라고 한대요. 이런 식이 된대요. 이때 C는 학습 종류에 따라 정해지는 상수이다 라고 돼 있어요. 예를 들어 의미 없는 단어, 어, 그래요. 자, 일 번 볼게요. C는 영 점 삼이래요. 어, C값 줬네. 이때 처음 기억 상태가 백, 어? 처음 기억 상태 피 영. 그 다음 기억 상태가 오십 이하가 되는 거. 뭐가? P가 오십 이하가 되는 거. 자, 하라는 대로 난 늘 거야. 오케이? 자, P가 오십 이하가 될 거래요. 그죠? 그럼 이 P가 뭔데? 요건데? T 플러스 일에 C제곱의 피영인데 얘가 오십 이하래요. 다시 이제 넣을 거 넣어요. 피영 뭐야? 백. 자, T 플러스 일에 C 뭐야? 영 점 삼. 얘가 오십. 아, 여기까지 식을 다 만들어낸 거야, 친구들이. 끝이야, 친구들. 그러면 양변에다가 오십으로 나눌게요. 그러면 오십분의 일, 이죠? 이. T 플러스 일에 영 점 삼. 오십으로 나누니까 일이죠? 넘겨요. 넘겨도 돼요, 친구들. 이. 잡고 나갔다. T 플러스 일에 영 점 삼. 야, 이런 거 어떻게 계산할까라고 어려워하지 마요. 로그가 있거든. 로그를 붙여요. 그러면 얘부터 쓸게요. 로그 t 플러스 일에 영 점 삼. 끊어갔다. 로그 이. 로그 이 뭐래요? 영 점 삼. 영 점 삼 앞으로 가죠? 아, 영 점 삼 로그 t 플러스 일에 영, 아이고, 왜, 어, 얘가, 아, 얘가 로그 이 영 점 삼. 에이, 약분 되네요. 일이죠. 일은 뭐야? 로그 십에 십. 다 구했네요. 얘가 어차피 십이니까 증가함수니까 부등호 그대로죠. 십. 끝. t는 구보다 크거나 같다. 답이에요. 그래서 몇 개월? 구 개월 후. 답은 구예요. 가로 일 번. 아니, 일 번 답은 구예요.
지울게요. 자, 이 번으로 갈게요. 이번엔 C가 영 점 이래. 다시 밑줄 그을게요. 처음 기억 상태 피 영, T개월 후 기억 상태 P. 처음 기억 상태가 구십이래요. 어? 피 영이네요. 이때 사 개월 후, 어? 개월이 나왔네요. T가 나왔어요. 그때의 기억 상태, 기억 상태 P였죠? 다 썼네. 그죠? 그러면 넣으면 되겠네. 자, 기억 상태 P는 T 플러스 일. T가 뭐야? 사네요. 사 플러스 일. 네, C 영 점 이네요. 그 다음 피 영 뭐야? 구십. 다 구했네. 이거야, 이거 친구들. 요거예요. 그럼 오에 영 점 이죠. 자, 이때 아, 이거 또 다 이렇게 나와줬죠. 그럼 나 이거 양변 로그를 취할 거야. 로그 P. 로그를 빌려와서 P를 구할 거거든. 로그 나누기는 뭐예요? 빼기죠. 로그 구십 빼기 로그, 자, 오에 영 점 이니까 오에 영 점 이 제곱. 다 됐네? 로그 구십. 로그 구십은 삼의 제곱. 자, 로그 삼의 제곱. 아, 여기다 쓸게요, 친구들. 칸이 없어갖고. 삼의 제곱 곱하기 십이죠. 어. 그럼 곱하기는 더하기. 다시 쓸게. 로그 삼의 제곱 더하기 로그 십. 영 점 이 앞으로 가죠? 마이너스 로그, 에, 마이너스 영 점 이 로그 오. 끝. 자, 이 앞으로 가서 아, 이 로그 삼 더하기 로그 십 이제 없애버리자. 일로 빼기 영 점 이. 친구들아, 자, 로그 오 있어? 없어. 로그 오 일분의 오죠. 이십 곱해요. 로그 이분의 십. 어? 나누기는 뭐야? 빼기죠. 로그 십 빼기 로그 이. 어? 로그 십 일 빼기 로그 이 영 점 삼. 그럼 뭐야? 영 점 칠이죠. 아, 얘 영 점 칠이네. 곱하기 영 점 칠. 다 구하고 있어요. 로그 삼 뭐야? 영 점 사팔. 아, 산수만 하면 되네요. 그래서 팔, 이, 십육, 사, 이, 팔, 구. 영 점 구육이죠. 어, 맞죠? 사팔. 어, 팔, 이, 십육, 사, 이, 팔, 구. 영 점 구육 더하기 잠깐만 일 점 구육이라고 합시다. 어차피 일이 있잖아. 여기에서 빼기. 야, 이거는 십분의 이, 십분의 칠, 십사. 백분의 십사죠. 영 점 일사. 이렇게 빨리 계산하는 게 낫겠지. 그럼 뭐야? 이, 팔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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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점 팔이가 되네요. 그죠? 일 점 팔이. 뭐가? 로그 P가. 아! 로그 P가 일 점 팔이가 되는데 친구들아, 우리는 지금 로그 P를 구하는 게 아니야. P를 구하는 거지. 그러면 어? 얘 봐봐. 야, 요것도 있어요, 친구들. 얘가 문제가 생겼어. 얘가 그렇게 호락호락한 문제가 아니었다라는 거죠. 얘들아, 음, 쌤이 여기다 써줄게요. 로그 이가 영 점 삼이죠. 나 그대로 쓸게요. 그럼 로그 이십은 뭐예요? 로그 이 곱하기 십이죠. 로그 이 곱하기 십. 곱하기는 더하기 로그 십. 일 로그 이죠. 일 더하기 영 점 삼이네, 일 점 삼이네. 아, 한 칸이 올라갈수록 숫자가 올라가요. 이십이면 일 점 삼, 이백이면 이 점 삼. 그죠? 그럼 얘도 잘 봐봐, 친구들. 하나를 올릴게요. 그럼 로그 육십육은 일 점 팔이가 되는 거야. 바로 이렇게 계산하는 거야. 일 점 팔이가 뭐라고? 로그 육십육. 끝! 자, 우리가 알고 싶은 P는 육십육이래요. 정답은 육십육. 알겠죠?